이제는 정, 정권, 정권별로 어떤 사건과 키워드가 무엇 무엇이 있는지 알면 되거든. 자, 이승만 정권 때 어, 총선 전에 여수 순천 사건이 있어. 제주도 사십삼 사건, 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 그 다음에 사십팔 년 칠월에 제헌 헌법 공포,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선포를 했어. 그 다음에 일 차 개헌, 이 차 개헌, 삼 차 개헌, 사 차 개헌 있었어. 여수 순천 사건은 어, 제주도 사건을 이렇게 진압을 하라고 그 저, 여수, 전라도 있는 전라도에 있는 여수 순천 그 군인들한테 어, 명령을 내렸더니 그걸 거부를 해야지. 무고한 그 시민들을 죽일 순 없잖아. 제주도 사건은 이제 음, 설명 못 하겠는데 그 뭐 무고한 시민들을 학살했다, 뭐 죽였다 이렇게 하면 제주 사건 제주 답사 사건 이승만 정권 때라고 알면 되고, 오십 총선거 싫어가지고 남한만 단독 총선거를 한 거야. 이전에 뭐 분단을 하자, 뭐 분단 반대파 뭐 이런 이야기 있, 있잖아. 그 다음에 제헌 국회의원, 어, 국, 헌법을 만든 국회의원을 선출했다. 임기 이 년이다. 이 특징은 어떤 게 있냐면은 그 특징이란 거는 이 뭐로 제 제헌 국회의원들 내용에 국호는 대한민국이다. 민주공화국 체제의 헌법 제정이다. 과거사 진상규명을 시도한다. 농지개혁법을 제정한다. 제주도 지역군 두 곳은 미선출한다. 근데 제주도 삽사한 것 때문에 제주도 그 심하게 안 좋은 것은 뺀 거야. 그래서 대통령 선거는 임기가 사 년으로 해서 간접적으로 뽑은 거야. 그러니까 과거사 진상규명에서는 친일파 청산으로 간다. 반민족 행위 처벌법으로 제정한다. 그다음 반미특위를 만든다. 반민족 행위 처벌하는 사람들의 특별위원회를 만든다. 귀속재산 처리법을 한다. 농지개혁법을 음, 실시한다. 근데 이제 반민족 행위나 농지개혁 이거는 실패도 하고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자가 이제 소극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왜 자기의 배경이 되는 자가 친일파들이거든. 그다음에 농지 백, 어, 그다음에 제헌 홍보 헌, 제헌헌법 우리가 처음으로 만든 이 헌법은 삼권이 분리돼 있고 대통령은 간접적으로 뽑는다. 자, 삼일 정신과 임정을 계승한 민주공화국이다. 그래가지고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승만 대통령, 부대통령 이시영 대정부 수립 선포했다. 그 다음에 오십 년대, 응? 오십삼 년까지 한국 전쟁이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분단을 이게 결국 삼 년 동안 이제 결국은 분단 쪽으로 결정을 내리는데 그 이승만이 이 정도 희생을 치르고 어? 어 분단을 하다니 찬성할 수 없다 이래가지고 그, 그 뭐야 방공 아 포로들 있잖아. 방공 포로들을 이제 풀어준 거야. 그 풀어준 거를 풀어주면 안 되거든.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는 게 제네바 헌법으로 돼 있는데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 미국에서 이제 이승만 달리느라고 우리 미국이 한국을 지켜줄 테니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하고 분단을 하자 이렇게 설득을 시킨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 뭐 맺은 협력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이승만 정권 때 생겼다. 자, 한미 그- 그래서 아직까지 용산에 미군이 있는 거야. 그 뭐냐 그거를 한국 전쟁 때니까 이승만 정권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 효과 그거야. 이제 분단이 고- 어, 고차가 된 거지. 그 다음에 그다음에 진보당 조봉환 사건. 자, 간첩이라고 간첩이라고 해가지고 덮어 씌워가지고 해체시켜버렸어. 얘는 어, 이승만은 자기 적대는 자는 무조건 어떻게 없애버린 게 있어. 국가보안법 제정, 경향신문 폐간을 시켰어. 그 다음에 육십 년대 자 이제 또 이렇게 대통령을 나왔잖아. 근데 부정선거를 엄청 한 거야. 무슨 뭐 하여튼 부정적으로 이제 어, 이제 선거 투표권을 이제 투표를 얻으려고 했, 했다 이거지. 그래갖고 부정선거를 밝혀라 이래가지고 사일구 의거가 사월 십구 일 의거가 일어난 거야. 처음 시작은 이월에서 일어난 것이고. 자, 이 배경이 그 다음에 삼일오 마산시, 그 다음에 김주열 행방불명, 거수의 시국선언, 이 다음에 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 하야를 하고 삼 차 개헌을 내각 책임져 해가지고 호정의 가정정부가 있었던 거야. 자, 삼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사일구 이월 대구 의거, 그 다음 사일구 의거, 그래서 대구에서 마산시, 대구 이월에 대구 이거는 이게 장면 대 이승만이잖아. 장면 유세하는 날 초중교가 학생들이 막 나와서 이제 사람이 많은 것처럼 인기가 없는 것처럼 못하게 하려고 다 쉬게끔 한 거야. 그 일어나가지고 삼월 십오 일 마산에서 이상하게 마산에 마산 부산 이런 데서 뭐가 시위가 시작이 많아. 그 다음에 김주열이라는 사람이 행방불명되고 서울에서 총격이 일어나가지고 뭐 죽는 사람도 생기고 이렇게 한 거지. 교수들이 학생이 피해 보다 팔아. 자, 요거 외워놓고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삼 차, 일 차, 이 차, 일 차, 이 차, 어, 삼, 음, 하야하고 나서 삼 차 내각개혁제, 그 다음에 사 차 소급입법 개헌. 자, 소급입법은 소급을 해서라도 삼일오 부정선거 관련자들 처벌하자 이거였었어. 자, 요런 키워드가 나오면 어, 이승만 정권 때야.